마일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막 뭐라 해야 되지? 제가 공지 한 개를 한번 알려드릴 건데요. 아, 제가 이제 포핑쿠킨도 없고 했는데 저는 포핑쿠킨을 찍는 방송이잖아요. 아, 그리고 조회수가 이십 회더라고요. 너무 좋고요. 너무 좋아요, 진짜. 아니, 솔직히 저는 구독자가 더 좋긴 하지만 조회수도 좋긴 해요. <laughs> 아, 일단 하던 얘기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한 이야기로 이어졌어. 일단은 제가 포핑쿠킨이나 이런 게 없다 보니까 만약에 이런 거? 이런 걸 소개해도 되겠죠? 어차피 미니어처는 아니니까. 저도 미니어처를 하는 사람이긴 하거든요. 반에서 되게 많이 해요. 네, 반에서 하기 때문에 반에서 하거든요. 와, 그 말 진짜 빨랐다. 그래가지고 전투 소개나 이런 것도 하려고 생각 중이고요. 어, 제가 이제 포핑쿠킨이나 할 게 많이 없으니까 많이 안 올릴 거예요. 뭐, 막 저번 때는 하루에 한 개씩 막 이렇게 올리고 했잖아요. 하루에 한 번, 하루에 한 번 계속 이렇게 올렸잖아요. 하루에 한 번씩 올리다 보니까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제가 일주일에 세 번 정도, 두세 번 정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예를 들자면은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이나 월화. 이걸 좀 월화가 바쁠 때는 수요일 정도에, 금요일이나. 일단은 지금까지 마일드의 공지였고요. 다음 영상은 이 요술모래를 소개하는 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는 편집을 안 해도 될 것 같거든요. 편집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이 요술모래를 소개할 때만 이 편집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마일드였습니다. 빠빠이. 빠빠빠빠이.